음식물이나 이런 거 반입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좀 해줘.
자, 여러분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공연장 내에는 음식물 반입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. 뚜껑에 있는 물 이외에는 반입이 안 되니까요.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서 드시고 살짝 버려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부터는 음식물 반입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우, 좋다. 여러분 이따 꼭 들어주세요. 화면에 잡히게. 자, 뜨거운 열기가 점점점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투극 이천구 캡콤 코리아배 스트리트 파이터 사 국가대표 선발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엠씨 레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! <laughs>
어, 인기 너무 좋은데?
아니, 그, 역시 제가 이렇게 그 캡콤 코리아의 이 스트리트 파이터 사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일단 게임도 굉장히 좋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또 이렇게 열렬한 <laughs> 반응을 보여주시니까 네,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제 옆에는 오늘도 멋진 해설 그리고 예선전 때 여러분과 함께했던 멋진 남자 김동현 기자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김동현입니다.
<laughs>
아, 이분들은, 이분들은 이제 사 주 동안 저를, 저 목소리 듣는다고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<laughs> 그 레나 씨 오시기를 많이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.
아... 아, 그래요? 네. 어쨌든, 네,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로 기쁘고요. 그리고 또 이 권위 있는 대회에 저희 둘이 이렇게 중계를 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캡콤 코리아배 투극 이천구 스트리트 파이터 국가대표 선발전 어떤 대회인지 안 알아볼 수가 없겠는데요?
네, 이번, 이번에 열리는 이제 캡콤 코리아배 투극 이천구 국가대표 선발전 이제 final 경기 같은 경우는요, 이제 팔월 십사일 날 열리게 되는 이제 전 세계적인 이제 글로벌 한 격투 게임 대회죠.
네.
메이저 대회라고도 불리는 투극 이천구의 스트리트 파이터 사 종목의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자리입니다.
네. 네. 자, 예선전이 굉장히 치열했다고 들었는데요. 어떠셨나요?
네, 제가 이제 총 사 주 동안 진행됐던 예선전에서 만나뵀던 분들은 이제 서울 쪽이야 뭐 저희가 이미 실력 검증을 다 하신 분들이 나와서 열띤 경합이었고, 특히 대구와 이제 부산에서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를 즐기시는 분들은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색다른 모습도 많이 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이 스트리트 파이터 사 국가대표 선발전 예선전에는 또 굉장히 대단한 팀들도 많이 나왔고, 특히나 굉장히 그 닉네임이 아름다웠던, 팀명이 아름다웠던 그런 팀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.
네, 제 입으로 차마 말하기 힘든 레나팀 하악이라는 팀이었죠.
<laughs> 네.
제가 해설하면서 그렇게 곤란한 팀을 나중에는 일부러 그런 팀명을 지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<laughs> 네, 뭐 이렇게 부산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이런 팀명도 있었고.
네, 어. 우리는 네 번째다. <laughs>
<laughs> 네, 뭐 아무튼 그런 아름다운 팀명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되게 많이 계셨다고 또 이야기를 들었고, 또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예선전이 그만큼 치열했기 때문에 결승전 또한 대단한 일이라 생각하고 오신 것 같아요.
네, 일단은 예선전에서 일, 이 위로 해서 진출하신 총 여덟 팀이 마지막 투극 이천구에 참가할 수 있는 국가대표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싸우게 되는데요. 특히 이제 일 위부터 시작해서 팀, 팀이 참가한 팀이 너무 화려합니다. 뭐 러시앤 대시, 이충곤 선수가, 이지웅 선수와 같이 있는 팀부터 시작해서 선빵닷컴, 그 다음에 어, 특히 이제 굉장히 대구에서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소울리스 팀, 그 다음에 부산 쪽에서 보여줬던 이제 돈의 이제 넘버원 팀이나 아니면 이십육 팀 같은 경우도 정말 어, 이제 빠지지 않아야 될 팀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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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런 쟁쟁한 선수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만큼 저희가 굉장히 많이 떨리고 있는데 저희만큼이나 지금 가슴 벅차하시는 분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시기 위해서 일본에서 직접 이곳까지 함께 하셨습니다. 어, 스트리트 파이터 포의 또 아버지라고 불리우시는 오노 요시노리님께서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데요. 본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오노 피디님을 모셔놓고 잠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오노 피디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
네, 그 오너 피디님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 쓰리 때부터 이제 사운드 프로듀서나 이런 걸 역임하셨고요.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 포에서부터는 아예 피디로 해서 스트리트 파이터를 이제 계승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.
네. 네. 자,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. 네. <laughs> 네, 오랜만에 뵙는 얼굴인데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.
あのー本当にこういうまあ会はあのー以前行ったコンシューマー大会以来ぶりなんですけど、本当に多くの方いらっしゃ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어, 이번 대회가 지난번에 이제 콘솔 게임 어, 대회 이- 이후에 또 어, 대회를 열었는데요. 이렇게 많이 어, 서- 어, 어, 유저분들이 오셔서 좀- 정말 감사드립니다.
あのーこのそうこの大会ですけど、まあ、ソウル、えー、テグ、えー、プサン、えー、そして、えー、もう一つはどこでしたっけ、ブンダン。ブンダンのこのよんカ所で行われたんですけども、本当にあのいい試合を行われてたようで、あの毎週ですね、えー、カプコンコリアからのレポートを見てすごく楽しみになっててですね、でついに最後の予選のプサン大会はちょっと我慢できずにですね、お忍びであの行かせてもらいました。
어, 그렇습니다. 저기 어, 서울대회 그리고 분당대회, 대구대회를 이제 캡콤 코리아에서 이제 리포트를 어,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어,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서 부산대회는 제가 몰래 어, 참가하게 됐습니다. 몰래 몰래 참가해서 구경하고 싶어서 참지 못해서 구경하고 싶어서 몰래 참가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오늘 어, 대회 참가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
あのそのプサンではですね、